우리는 몸치
음치.
박치 삼치.
삼치. 우후! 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쨌든 우리가 이제 또 재밌는 노래로 재밌게 춤을 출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는데요. 오늘은 누가 또 열심히 춤을 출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
네. 오늘의 노래 엑소 콜라보 유재석 씨가 함께한 댄싱 퀸을 만나보겠습니다.
와,
방송 다 좀 느리신데요, 다들?
아, 저,
많이 안 놀라, 많이 들어보네.
댄싱 퀸이라네요.
아니
아시네.
아, 이건 들어본 것 같아요.
좋긴 한데 너무 너무 이게 너무 춤이 이거 유재석 씨도 엄청나게 어렵게 배우신 거라서
예.
근데 엄청 잘하셨어.
아,
어려운지. 네.
네, 볼까요?
자, 보시죠.
짜잔.
이 버전에는 그래도 한 명이 다 추네요, 거의. <laughs>
네, 뭐 열심히 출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할 수 있다.
네.
우리 몸치들이.
네.
자,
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은근히.
이렇게.
네.
참.
지금 시간 그 결정 시간이었죠? 자, 저 이거 살짝 온 것 같아요. 그분이. 자, 안 내면 진다.
가위바위보!
보!
두 분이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되겠네요. 네.
안 내면 진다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와! <laughs>
어린 너가 해야지.
아이고.
그럼요, 그럼요.
가볼까요?
네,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춤의 세계로 들어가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자, 고싱.
고고싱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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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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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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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뜨거운 리듬에 가슴이 뛰잖아. 달아올라 지금 내 심장이. Come on, shake it. 너의 본능을 깨워. 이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. 아야야 오늘 밤 나는 Dancing king. 나에게 빠져들어. 아야야 오늘 밤 나와 Dance all night. 보낼 수 없어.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. 달려볼까 오늘 저 끝까지. Come on shake it. 너의 본능을 깨워. 지금 우린 이대로 행복해. 아야야 오늘 밤 나는 Dancing king. 나에게 빠져들어. 아야야 오늘 밤 나와 Dance all night.
아, 숨 멎을 것 같아. 아, 춤추는 거 따라해보니까 와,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거. 하, 여러분들 역시 춤은 어려워요. 아, 배우시면 모르겠지만 저처럼 몸치인 사람은 이거 못 춰요. 아, 댄싱킹. 아, 이거 근데 재밌더라고요. 한번 쳐보니까 나중에 꼭 연습해서 이거 마스터 해보겠습니다. 마스터. 어깨 결림, 파파파 어깨 결림 난 것 같음. <laughs> 왼쪽에 좋아요, 오른쪽에 구독 한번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